수리야나마스카라 같이 해볼게요. 매트 앞쪽에 섭니다. 타다아사나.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깊게 정굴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양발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간격 맞춰와서 5번 호흡해볼게요. 5, 4, 3, 2, 1. 발 손 쪽으로 걸어와 몸 살짝 일으켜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앞장 타다아사나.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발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 간격 조정한 뒤 5번 호흡해봅니다. 5, 4, 3, 2, 1. 발 앞쪽으로 걸어와 몸 살짝 일으켜 세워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앞장 타다아사나. 수리야나마스카라 A 마지막입니다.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양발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5번 호흡해봅니다. 5, 4, 3, 2, 1. 앞쪽으로 걸어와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며 타다아사나. 수리야나마스카라 B 바로 들어갑니다. 들이마시면서 우카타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양발 뒤로 보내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down dog 지나 왼발 45도 오른발 손 사이 가져옵니다. 들이마시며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며 양손 바닥 짚습니다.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지나 오른발 45도 왼발 손 사이. 들이마시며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며 양손 바닥 발 뒤쪽으로 보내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간격 맞춰와서 5번 호흡해 볼게요. 5, 4, 셋, 둘, 하나. 발 손쪽으로 걸어옵니다. 몸 살짝 일으켜 세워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우카타사나. 타다아사나로 돌아옵니다. 들이마시며 우카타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양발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면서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45도 오른발 앞쪽. 들이마시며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며 양손 바닥 짚습니다. 발 뒤로 보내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45도 왼발 가져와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며 양손 바닥. 발 뒤쪽 보내 차투랑가 단다. 들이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간격 맞춰옵니다. 깊게 호흡해 볼게요. 5, 4, 셋, 둘, 하나. 발 앞쪽으로 걸어옵니다. 몸 살짝 일으켜 세워 들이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들이마시며 우카타사나. 내쉬며 타다아사나. 수고하셨습니다.